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로 이탈리아에 가야 하는 것이 결정되었을 때에 그들은 바울과 몇몇 다른 죄수를 황제 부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넘겨주었다. 우리는 아드라뭇네호를 타고 출항하였다. 이 배는 아시아 연안의 여러 곳으로 항해하는 배였다. 데살로니가 출신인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다고도 우리와 함께하였다. 이튿날 우리는 시돈에 배를 내었다. 율리오는 바울에게 친절을 베풀어 친구들에게로 가서 보살핌을 받는 것을 허락하였다. 우리는 시돈을 떠나 뱃길을 갈 때에 맞바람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서 항해하였다. 우리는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 바다를 가로질러 항해하여 루기아에 있는 무라에 이르렀다. 거기서 백부장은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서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천천히 항해하여 겨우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다. 그런데 우리는 맞바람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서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살모네 앞바다를 항해하여 지나갔다. 그리고 우리는 크레타 남쪽 해안을 따라 겨우겨우 항해하여 라세아 성에서 가까운 도시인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닿았다. 바울은 백부장 율리오에 의해서 로마로 호송됩니다. 고대의 해상 여행은 상당한 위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밝히는 것처럼 바람을 피하고 겨울을 피하는 일정을 포함해야 했고 암초에 걸리기라도 하면 파선할 수밖에 없는 위험이 늘 있었습니다. 아, 이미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쓸 때에 세 번의 파선을 경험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닌 경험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여정을 생각하면 그 모든 위험한 선교 여정 속에서 위기 속에 지켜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기도 했겠지만 아, 그 두려운 상황들이 언제나 괴롭게 느껴졌을 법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은 우리라고 표현함으로써 누가가 이 여정에 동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어, 바울 일행의 로마행의 세부적인 동선에 대해서 이야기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소개도 있는데 데살로니가에서 온 아리스다고를 포함해서 각 지역의 친구들, 동역자들과의 만남이 허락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이들이 직간접적으로 이 여정에 동참했다는 것이 밝혀지는 거죠. 어, 동역자들이 로마로 가는 여정에 함께함으로써 이 마지막 선교 여정의 위험과 괴로움을 넘어서 어, 복음의 영광을 함께 전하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자가는 홀로 외로이 지지 않고 교회가 함께 짊어질 겁니다. 더 무거워진 무게만큼 얻게 될 영광이 더욱 큽니다. 많은 시일이 흘러서 금식 기간이 이미 지났으므로 벌써 항해하기에 위태로운 때가 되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충고하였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지금 항해를 하다가는 재난을 당할 것 같은데 짐과 배의 손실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도 잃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그리고 그 항구는 겨울을 나기에 적합하지 못한 곳이므로 거의 모두는 거기에서 출항하여 할 수 있으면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나기로 뜻을 정하였다. 베닉스는 크레타 섬의 항구로 섬 남쪽과 서북쪽을 바라보는 곳이다. 어, 항해는 상당한 시일이 걸립니다. 배는 계속해서 불리한 조건들, 바람과 파도, 날씨 등등의 이유로 항해가 미뤄졌을 겁니다. 어, 겨울이 지나는 동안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항해를 미루게 되는데 이 금식기간이라고 표현되는 것으로 보아서 아, 유대인들의 속죄일을 기점으로 할 것이고 아, 그렇다면 시월 초를 넘어가는 시점이었을 겁니다. 어, 로마 군대의 저술가인 베게티우스에 따르면 구월 중순 이후로는 항해가 위험하다고 판단을 했고 십일월부터 삼월까지는 항해가 중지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아, 따라서 이 시점에 배를 움직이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지금 항해를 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언급을 하게 되는데, 아, 이것은 상식적인 진술과 경험적인 측면, 어, 또 특별한 계시적 측면 모두를 포함한다라고 봐야 할 겁니다. 여기에서 백부장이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라는 것은 자신만만한 뱃사람들의 경험이 더 많다는 것을 보여주고 바울의 언급은 무시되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하는 데에는 분명히 계시적인 측면이 있었다라는 걸 무시할 수 없는 거죠. 어, 바울은 지금 죄인인 신분입니다. 그래서 그 말이 더 영향력 있게 제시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어, 결국 백부장과 선주의 계획에 따라서 베닉스로 가기로 결정하고 배는 이동을 합니다. 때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어오므로 그들은 뜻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서 크레타 해변에 바싹 붙어서 항해하였다. 그런데 얼마 안 되어서 유라굴로라는 폭풍이 섬 쪽에서 몰아쳤다. 배가 폭풍에 휘말려서 바람을 맞서서 나아갈 수 없으므로 우리는 체념하고 떠밀려가기 시작하였다. 처음에 항해는 순조로웠어요. 이 남풍이 순하게 불어왔고 문제없이 항구에 도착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 되어서 유라굴로라는 폭풍이 몰아칩니다. 유라굴로라는 바람은 라틴어 비문에도 새겨질 정도로 유명한 바람이었습니다. 남풍이 그레데 섬의 산맥을 넘으면서 이 소아시아에서 부는 북동풍을 만나게 되고, 아, 이 두 바람이 아, 만나서 맞바람이 들이치는 난기류를 형성하고 강력한 돌풍이 됩니다. 이 엄청난 강풍을 고대의 배가 감당하기는 힘들었습니다.
어, 결국에 바울과 일행이 타고 있는 배는 폭풍에 휘말리고 맞서서 나갈 수가 없어서 떠밀려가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죽음이 각오된 일이었을 거예요. 이들은 꼼짝없이 이리저리 떠밀려 다닙니다. 어, 살려고 하는 발버둥도 점점 힘을 잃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쪽을 따라 밀려갈 때에 그 섬이 어느 정도 바람막이가 되어 주었으므로 우리는 간신히 거룻배를 휘어잡을 수 있었다. 선원들은 거룻배를 갑판 위에다가 끌어올리고 밧줄을 이용해서 선체를 동여매었다. 그리고 그들은 리비아 근해에 모래톱으로 밀려들까 두려워서 바다에 닻을 내리고 그냥 떠밀려 가고 있었다. 우리는 폭풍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는데 다음날 선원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졌고 사흘째 날에는 자기네들 손으로 배의 장비마저 내버렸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만이 심하게 불었으므로 우리는 살아남으리라는 희망을 점점 잃었다. 어, 가우다 섬의 바람 없는 지역으로 들어가게 됨으로써 섬이 바람막이가 되어서 배의 통제권을 겨우 잡은 것으로 보여지죠. 어, 추가적인 안전 장치들을 함으로써 이 거룻배도 끌어올리고 밧줄로 선체를 동여매므로써 배의 양면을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어, 그런데 모든 시도들과 안전장치들은 소용이 없게 돼버려요. 어, 점점 선원들을 지치고 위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계속된 폭풍에 이 선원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지고, 어, 배의 장비들도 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이 어두움 속에서 거센 바람을 맞고 있었습니다. 어, 살아남으리라고 하는 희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던 거죠. 어, 우리는 복음 전도자들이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배의 이야기가 마치 우리 모습과 같다라고 느낄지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나 위기에 봉착합니다. 세상의 방식의 일들은 자신만만하지만 곧 자연의 위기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 안일한 판단들 속에서, 어, 우리의 안전은 산산조각납니다. 그리고 신자들은 그 속에서 불안한 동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곧 이 두 집단의 차이를 보게 될 겁니다. 어, 바울은 그들이 안전하리라고 하는 믿음과 소망을 보여줄 겁니다. 상황이 안 좋게 흐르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포기되지 않을 거기 때문입니다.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간 십자가를 생각해보죠. 어, 십자가는 좌절과 절망으로 결말나고 생명의 파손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결코 생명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하십니다.
마치 요나의 기적을 보여주듯이 바울도 이 죽음이 확실히 예상되는 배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의 파손당할 것 같은 삶에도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이 세계의 위험조차 극복될 수 있는 것임을 믿음으로 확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풍랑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의 인생 폭풍 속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확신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가 폭풍과 풍랑 속에서 주님을 신뢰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하셔서 죽을 것 같은 상황도 다시 살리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삶이 보여주는 그 안전과 그 소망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행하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